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레센트 드레인 출시 이후 레어 아바타 세팅에 대해서 봅시다. 우선 아바타부터 봅시다. 간단하게 자기가 적응력이 부족하다 싶으면 앞타는 맹호 오셋. 적응력을 주는 아바타 중에서는 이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타, 드레인 오셋 중에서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 양극화가 천장 오십오 퍼센트에 닿지 않으면 드레인 오셋이 가장 좋기는 합니다만, 무학의 비타 삼 셋이나 사룡무에 양극화가 달려있다면 드레인 오셋은 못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양극화가 넘칠 테니까요. 뭐 사룡무 쓰는 사람이 이런 영상을 보겠냐만. 근데 둘 다 옵션이 거의 비슷하니까 싼 거 사세요. 시즌법 챙기시려면 드레인 오셋 가시면 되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다음으로 무학입니다. 현재는 이게 엔드 세팅입니다. 세팅 부위에 따라서 악세 부위가 변하기는 합니다만 보통 세 개의 세트 옵션 중 어떤 걸 무기를 끼느냐에 따라서 세팅이 달라집니다. 가장 고점이 높은 세팅은 앞서 소개한 세팅입니다만 세트옵만 챙기면 요새 개별 부위옵은 거의 비슷한 편이니 가격에 맞춰 조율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드레인 에레 심연이나 그냥 쓰던 대로 비타 맹호에레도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가성비 세팅은 비타 심연 에레. 비타는 드레인, 심연은 맹호라는 상위호환이 존재해서 가격이 내려갔고 에레는 서포트랑 어라가 대체가 안돼서 써야 하거든요. 아마 이쪽 상위호환은 추석에 나올 예정. 그나마 가성비로 성능 좋게 가려면 이쪽이 제일 나을 듯해요. 이것도 역시 아까 말한 것처럼 삼 세트, 삼 세트만 챙기면 됩니다. 아니면 주는 악세로 쌀숭이 세팅하던가. 그리고 남은 등호알 귀걸이에서 쿨감 악세로 쿨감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그냥 쿨감 오 퍼센트만 붙어있는 세크, 메르엔이 가성비이고 가장 좋게 가시려면 스탯 붙어있는 쿨감 오 퍼센트 가시면 됩니다. 귀걸이는 쿨감 오 퍼센트를 주는 게 트루 비용뿐입니다. 다만 가격이 너무 비싸기에 그냥 등악세 끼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쿨감이 부족하다면 둘 다 끼는 세팅도 가능. 그리고 남은 부위는 적응력 부족 시 추피 기타 등등 단일 부위 끼시면 됩니다. 돈 없으면 아무거나 끼고 매물과 가격을 보고 잘 조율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어렵다 하시면 걍 이거 따라하세요. 비싸든 말든 난 책임 못 져. 정 모르겠으면 댓글로 물어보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내가 답글 늦게 달아도 누가 알려주겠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